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이 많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은 서로 허무는 사람들이 아니고 서로를 세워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이 많은 교회일수록 건강한 교회, 좋은 교회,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과연 어떻게 하는 것이 또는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인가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 세 가지 정도를 같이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분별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러한 권면을 할 때의 당시 그 상황을 보게 되면 헬라 철학의 영향으로 인해서 어, 특별히 에베소라고 하는 지역이 그런 그 철학이 왕성하게 꽃피우는 그러한 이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그로 말미암아서 기독교의 진리가 심하게 왜곡되고 있었던 그 당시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디모데에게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은 무엇보다 먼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권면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은 우선 말다툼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십사 절 보세요. 너는 그들로 이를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께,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말다툼. 여기 말다툼은 그냥 어, 너와 나의 의견이 달라가지고 티격태격하는 이런 말다툼이 아니라 특별히 이 진리와 관련되어진 논쟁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논쟁을 하지 말라 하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십육 절을 보시게 되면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망령되다, 경건하지 못한 것, 불경건한 것들, 신성 모독하는 이러한 말들, 또 헛된 말들, 아무런 의미도 없는 허황된 그러한 말들을 버려라 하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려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와 같은 말들이 나오게 된 이유, 왜 바울이 이런 말을 하는가? 그 당시에 부활이 지나갔다. 이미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더 이상 어떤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 부활은 없다 라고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십팔 절을 보세요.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하므로. 복음을 변질시키고 왜곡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오늘날에도 보면 이단들의 특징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단들은 복음을 아주 유사하게 바꿉니다. 아주 유사하게. 그래서 일반 성도들이 잘 눈치를 채지 못할 만큼 아주 살짝 바꾸면서 그것을 주장을 하죠. 그러면서 이들이 내세우는 것이 항상 기성교회를 향하여서 목사 나와라, 나하고 한번 토론해보자, 이러는 것 아니겠어요? 말다툼을 하자라고. 이것이 이단의 특징이에요. 요즘 어, 한동안 이렇게 들썩거리다가 요즘은 조금 잠잠한 것 같기도 한데, 신천지 보면은 이런 이 팜플렛 같은 거 만들어 가지고 자기들이 주장하는 진리를 쭉 이렇게 나열하지 않습니까? 그리고는 어, 편지 같은 것을 교회에다가 각 교회에다 다 막 보내면서 어, 우리하고 한번 얘기해보자. 너희가 우리를 이단이라고 하는데 과연 누가 이단인지 한번 진짜 토론장에 나와서 한번 이야기해보자. 이렇게 당당하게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성도님들은 어, 그래, 그렇게 하면 되겠다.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있는 사람들이 나아가서 진리가 아닌 유사 진리에 대하여서 정확하게 가르쳐주고 알려주어서 그들이 더 이상 발붙이지 못하도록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 그 장에 나가는 자체가 이미 말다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것을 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자체로 이미 무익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은 이렇게 말다툼을 하거나 망령되고 헛된 말을 하거나 어리석고 변론을 하는 이런 것들을 하지 않고 대신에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한다는 말에 담겨있는 의미들이 뭐냐 하면 우선적으로 말씀에 대한 바른 이해입니다. 바른 이해. 말씀을 보았을 때 하나님이 무엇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가에 대한 정확한 해석, 이것이 필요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 말씀에 따른 삶의 행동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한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면 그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 주일학교가 있는 이유, 또 제자훈련을 하는 이유들이 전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의 모습이고, 반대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사모하면서 열심을 다해서 배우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의 모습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를 멈추면 그것은 더 이상 교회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나 선포되어지고 가르쳐지는, 그리고 열심을 다해서 배우는 일들이 일어날 때 그 교회가, 그 성도들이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으로 쓰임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 그것은 깨끗한 사람입니다. 이십일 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누가 하나님께 인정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능력이 많은 사람, 학식이 있는 사람, 또는 재물이 많은 사람, 재능이 출중한 사람. 물론 그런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안 쓰실 이유는 없어요. 그러나 그것만을 가지고서는 하나님이 쓰시지 않습니다. 가장 기본은 마음이 깨끗한 사람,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들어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깨끗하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거룩하다 이런 말이에요. 거룩한 삶을 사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하신다. 윤리적으로도 그렇고 영적으로도 역시 거룩한 삶. 이 땅의 것들과 타협하지 않는 거예요. 세상의 가치관이나 세상이 추구하는 것들과 손을 맞잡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주의 말씀에 근거해서 말씀을 기준하여 살기로 발버둥을 치는 이러한 삶, 이러한 사람이 거룩한 사람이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거룩해야 되는가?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해야 되죠. 하나님께서 거룩하신데 거룩하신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이 누구겠어요? 죄에 물들어 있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겠습니까? 그러실 수가 없죠. 누구보다도 죄를 싫어하시는 분이잖아요. 죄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외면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은 하나님이 거룩하시니까 나도 거룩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거룩하신 성령께서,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거하시는 성전 아닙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거룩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거룩해야 될 우리들이 버려야 할 것이 뭔가? 청년의 정욕입니다. 이십이 절을 보십시오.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청년의 정욕하면은 기본적으로 성욕이라 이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여기에서의 청년이라고 할 때에 이 청년이 지금 디모데를 가리켜 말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이 당시에 이미 디모데가 대략 한 사십 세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학자들이. 그렇다고 한다면 단순히 이십 대의 아주 젊은 성욕이 왕성한 그러한 경우만을 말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물론 성욕도 포함이 되겠습니다만 이 세상의 세속적 욕망, 그것이 권력욕이 됐든 명예욕이 되었든 출세욕이 되었든 이런 세속적 욕망을 다 포괄적으로 말하는 것이 청년의 정욕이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은, 인정받는 일꾼은 이러한 청년의 정욕을 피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피해요? 적극적으로, 필사적으로 도망을 쳐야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 욕망을 마치 극복해야 되는 그 무엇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욕망은 극복할 것이 아니라 피할 것입니다. 그런 욕망이 일어나지 않도록 환경을 정리해야 돼요. 그 환경 속에 내가 들어가서 정신만 차리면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안 잡힌다, 이런 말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욕망이 일어날 만한 환경을 만들지 않는 겁니다. 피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이 그러하지 않습니까? 보디발의 아내가 이렇게 유혹을 할 때 계속 거기에서 머물러 있으면서 버티고 극복하려고 하지 않잖아요. 웃통을 벗어서라도 도망을 치는 겁니다. 그 자리를 피하는 거예요. 환경을 떠나버리는 것이죠. 이것이 지혜로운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 중국의 병법서에 삼십육 개라고 하는 병법서가 있잖아요. 손자병법과 아주 어, 쌍벽을 이루는, 뭐 이렇게 탁 손자병법이라고 하면 그것은 아주 정통적으로 이렇게 드러나 있는 병법서인 것에 비해서 이 삼십육 개는 조금 약간 뒤쪽에서, 뒤쪽에서 야사와 같은 그러한 병법서인데, 이 삼십육 개에 서른여섯 개의 전술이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 그 중에 그 마지막 서른여섯 번째, 우리는 삼십육 개 줄행랑 이렇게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도망가는 거. 정확하게 하면은 주위상 이렇게 돼 있어요. 삼십육 개 주위상. 서른여섯 번째 전술이 주위상인데 도망가는 것도 아주 좋은 전술이다, 이러한 의미예요.
우리가 어떤 욕망에 대해서는 이 삼십육 개 주의사항이 최고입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벗어나는 것, 그것보다 더 좋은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 우리의 거룩을 위해서 반드시 이런 청년의 정욕을 버려야 한다. 그렇다고 한다면 거룩을 위하여 우리가 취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다시 이십삼 절, 이십이 절 뒷부분을 보시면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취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는 목숨을 바쳐서 적극적으로 취하고 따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반드시 이렇게 거룩하기 위하여서 혼자 고군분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반드시 공동체적인 노력을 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다시 이십이 절 보시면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이렇게 돼 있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이렇게 공동체적으로 노력을 할 때 사탄은 우리를 쉽게 넘보지 못합니다. 한 사람이 버틸 때는 사탄이 넘어뜨리기가 쉬워요. 그런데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묶여 있으면요, 사탄도 쉽게 건드리지 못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솔로몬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잖아요. 전도서 사 장 십이 절에 한 사람이면 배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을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깨끗한 마음으로 주를 부르는 자들과 함께 손에 손을 잡고 함께 나아가면, 거룩을 추구하면 사탄이 우리를 쉽게 방해하지 못해요. 쉽게 넘어뜨리지 못해요. 나아가는 길을 비켜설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거룩으로 거룩으로 나아갈 수가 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나 홀로 신앙을 갖는 사람은 대단히 위험한 사람이에요. 언제 넘어질지도 모르고 넘어져도 누군가 옆에서 일으켜 세워주지도 못해. 혼자서 발버둥 치는 거예요. 그런데 함께 가게 되면 때로 내가 실수하거나 어떤 환경 속에 빠져 있을지라도 옆에서 금방 보고 건져낼 수가 있고 충고해 줄 수 있고 권면할 수 있고 손을 붙잡아 줄 수 있고 이렇게 세울 수가 있고요. 그렇게 해서 다시 또 거룩을 추구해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런 면에서 교회 안에서의 교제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 혼자만, 다른 사람이 뭐 어떻게 되든지 나는 오직 주만 바라보고 걷겠다라고 하는 이러한 것은 그다지 좋은 모습이 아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소그룹에, 어떠한 소그룹이든 교회 안에 있는 소그룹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교제하면서 그런 거룩을 추구하고 깨끗한 마음을 함께 따르고 하는 이런 일들을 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일꾼으로 쓰임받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은 영적 자질을 갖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성품적으로, 성품적으로 자질을 갖춘 사람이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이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이 취하지 말아야 할, 버려야 할 성품이 있다면 그것은 다툼입니다. 이십사 절을 보세요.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 다툼이라고 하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진리의 부분을 가지고 논쟁하는 이러한 일들입니다. 이런 것들을 즐겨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나의 혈기를 동원해서라도 내가 옳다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증명해 내려고 하는, 주장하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설령 그것이 옳음으로 나타난다 할지라도, 내가 옳음에 대하여 사람들이 다 인정하고 손을 들어줬다 할지라도 이미 다툼이라고 하는 그 자체로 많은 부분에서 손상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종은 쉽게 다투지 아니해야 합니다. 혈기가 있는 다혈질적인 이러한 것들 고쳐야 돼요. 저도 주의 종으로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도 깊은 고민이 있고 기도가 되는 사람입니다. 이, 이 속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이것을 누를 수 있는 것, 절제할 수 있는 것, 쉽지가 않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주의 종은 철저하게 정말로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싶다면 이 부분을 잘 조절할 수가 있어야 돼요. 제가 언젠가 설교에서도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제 아는 목사님 중에 한 분이 그렇게 말씀을 잘 전하고 아주 그 영적인 파워가 있는 그런 분인데도 불구하고 그 부분에서 다스림이 부족해요. 그러다 보니까 당신의 옳음을 주장하기 위하여 다툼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강력하게 혈기를 부려서라도 막 이렇게 주장을 하다 보니까 그것이 단점이 되어서 어, 좋은 교회를 이뤄내지 못하더라고요. 다 떠나가더라고요. 주변에서. 너무 무서운 거예요. 너무 무서운 거예요. 옳음을 이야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무서워서 접근이 안 되고, 그런 걸 보면서 사도 바울이 왜 디모데에게 이렇게 다투지 아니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을 했는가 하는 부분에 대한 이해가 되더라고요. 다툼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에게 있어서는 치명적입니다. 그러한 성품을 버려야 돼요. 대신에 어떤 것을 취해야 되느냐? 온유함과 인내라고 하는 성품을 가져야 됩니다. 이십사 절 다시 보시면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어디까지 온유한가? 이십오 절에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주의 종은 훈계가 필요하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계가 필요합니다. 훈계할 때조차도 온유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때조차도 온유함으로, 오래 참음으로 그렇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 성품을 가지고 있어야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급한 마음을 버려야 돼요. 그리고 쉽게 정의의 칼을 휘두르려고 하면 안 돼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잡으러 오는 그 사람들 가운데에서 갑자기 다, 당신의 스승이 잡혀가게 생겼으니까 어떻게 해요? 정의의 칼을 빼들어서 휘두르지 않습니까? 베드로 자체로 볼 때는 대단히 의로운 사람이고요. 그런 용기를 가진 사람이 없어요. 다른 제자들 가운데 베드로만이 그렇게 용기 있게 그 엄청난 사람들 앞에서 소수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겁니다. 대단한 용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칼을 도로 꽂으라 하잖아요. 그렇게 해가지고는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비록 자기의 의를 드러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객관적으로 볼 때 그것이 틀림이 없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성품으로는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가 없다. 인정받을 수가 없다. 예수님께서 도로 칼집에 집어넣게 하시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왜, 왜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은 이런 온유함과 오래 참는 성품이 필요한가? 그것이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답이 나오고 있죠. 이십오 절 뒷부분에 보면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한 영혼이라도 주께로 돌아오는 그것을 위하여.
주님께 쓰임받는 일꾼은 온유함과 오래 참음으로 사람을 대할 수 있어야 한다. 그러한 성품을 갖춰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성품, 이것은 하루 아침에 이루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성품 부분에 있어 영적인 자질에 있어서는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언제까지요? 주님께서 나에게 사명을 다했다라고 말씀하실 때까지. 너는 이제 충분하다. 너는 이 땅에서 할 일 다 했다. 그때가 언제겠어요? 주여 오시는 그날이겠죠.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이죠. 그날까지 우리는 주께서 어떠한 모양으로라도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이 있어요. 그 사명을 이루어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반드시 이 온유와 인내의 성품을 개발해 나가야 돼요. 끊임없이 개발해 나가는 거예요. 자기를 쳐 복종시키는 겁니다. 때로 실수했다 할지라도 곧바로 그 실수를 인정하고 엎드려 회개하고 다시금 주의 은혜를 구하면서 주님, 저로 주님이 기뻐하실 만한 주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성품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부숴 주십시오. 빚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서 끊임없이 자기 성품을 개발해 나가는 그리스도의 성품에 이르기까지 그러한 노력을 할 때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세 가지 오늘 본문 속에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일꾼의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과연 나는 주의 교회를 섬기는 사람으로서 어떠한 일꾼인가? 하나님께 인정받고 쓰임받고 있는 일꾼인가? 아니면 그저 그렇고 그런 하루하루를 그냥 나 중심으로, 신앙생활도 나 중심으로 그냥 하다가 주 앞에 나아갈 사람인가? 깊이 생각하시면서 바울이 디모데를 향해서 이와 같은 권면을 했을 때 그것이 곧 나에게 주시는 권면이라 생각하시면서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면서 주의 교회를 아름답게 이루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같이 기도.